우리가 평생 모실게요. 그 약속을 믿었던 제가 바보였습니다.
저는 강정혜입니다. 68살입니다. 평생 모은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아들에게 넘겼습니다. 아들 박도현은 부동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며느리 김민서는 공무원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약속했습니다. 어머니를 평생 모시겠다고 했습니다. 계약서에도 적었습니다. 매달 생활비 200만 원을 드리고 병원도 모시고 함께 살겠다고 적었습니다. 처음 석 달은 좋았습니다. 아들이 매주 전화했습니다. 며느리가 반찬을 가져왔습니다. 생활비도 정확히 들어왔습니다. 저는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넉 달 달라졌습니다. 전화가 줄었습니다. 반찬도 끊겼습니다. 6달째에는 생활비가 멈췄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답이 없었습니다. 8달이 지났을 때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집을 팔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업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저는 계약서를 보여줬습니다. 아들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연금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걸로 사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10달째 저는 서울 근교 작은 오피스텔로 쫓겨났습니다. 20평도 안 되는 좁은 방이었습니다. 보증금만 받았습니다. 아들이 건넨 열쇠는 차가웠습니다. 제 손은 떨렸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얼굴에는 아무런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밤마다 울었습니다. 배신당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평생 아들을 위해 살았는데 이게 제가 받을 대접이었습니다. 석 달을 울다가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방송 작가였습니다. 취재하고 글 쓰는 일을 했습니다. 그 능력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옛 동료를 만났습니다. 제 사연을 말했습니다. 동료가 제안했습니다. 증거를 모으자고 했습니다. 아들의 잘못을 증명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아들의 사무실로 갔습니다. 손님인 척했습니다. 아들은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상담을 했습니다. 아들이 말했습니다. 부모 증여받아도 부양 안 해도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되돌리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노인들은 대부분 포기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대화를 녹음했습니다. 손에 쥔 녹음기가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저에게도 무기가 생겼습니다. 과연 이 어머니는 어떻게 아들을 마주했을까요? 법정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